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고강용입니다. 대기와 바다의 온도 차이, 즉 해기차로 인해 만들어진 구름대의 영향으로 현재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 일부 지역에 비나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나 눈은 오늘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또한 울릉도와 독도는 오늘 종일 산발적으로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리는 비의 양은 최대 20mm, 눈은 1에서 5cm가량 내리겠습니다. 이 내린 눈과 비로 인해 도로가 결빙돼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니 안전운전뿐만 아니라 보행자분들도 미끄러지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밤사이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5도, 대구가 영하 2도 보이며 춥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아침 나서실 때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 낮에도 기온은 크게 오르지 않아 서울이 2도에 머물며 쌀쌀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도 낮은데 일부 지역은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를 더 끌어내리겠는데요. 현재 전라 서해안과 경상해안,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낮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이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기상정보를 잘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대기의 순환도 원활해 전국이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수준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수원과 춘천이 영하 6도까지 내려가 있고 한낮에는 인천이 1도, 춘천이 2도에 머물겠습니다. 동해안 지역 속초와 울진 아침 기온 영하 1도 보이고 있고 낮 기온이 강릉이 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전주가 영하 1도, 부산이 0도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광주가 6도, 부산과 제주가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서해와 남해에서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고 동해상에서는 6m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또한 바람도 강하고 파도도 거세게 일 것으로 보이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4도로 춥겠습니다. 모레는 영상권으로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2019년의 마지막 주말인 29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한 주 마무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